치아를 이롭게 하는 전문 상식을 배워보는 당신의 이치 시간입니다.
네, 먼저 당신의 이치호의 선장과 항해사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은지 씨, 김영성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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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스마일퀸 정은지 씨, 오늘 김영성 교수님께 배워볼 주제는 어떤 건가요?
네, 매일 하지만 잘하기는 쉽지 않은 칫솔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약이 되는 치아 상식 첫 번째 질문부터 드려봅니다. 치아와 잇몸 건강을 해치는 요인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치아와 잇몸 건강을 해치는 요인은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생활습관, 두 번째 전신질환, 그리고 어, 딱딱하거나 질긴 음식을 즐기는 식습관, 세 가지가 있겠고요. 생활습관을 좀 자세히 알아보면 어, 게으름이나 귀찮음으로 인해서 이를 잘 못 닦는 경우 혹은 안 닦는 경우에 치아에 충치가 생길 수도 있고 어, 잇몸에 염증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과도한 칫솔질을 하는 경우에는 어, 잇몸이 닳아 없어지거나 치아가 닳아 없어지는, 그래서 치아를 소-, 오히려 손상시키게 되는 일을 어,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질환 중에는 특히나 당뇨병, 어, 그리고 임신이 문제가 되는데요. 당뇨병의 경우에는 염증이 있으면 어, 그 당뇨 혈당이 높은 사람은 잘 낫지를 않고 도리어 악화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점점 악화되기가 쉬운 그런 문제가 있겠고요. 그리고 임신을 하신 경우에는 어, 우선 앞에 말씀드렸던 약간 게을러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를 잘 못 닦는 경우가 있겠고요. 그리고 임신 시에 나-, 그 변하는 몸의 호르몬 때문에 그 잇몸에 병을 일으키는 균들이 그 호르몬의 변화로 더 잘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에 취약해지죠. 예, 그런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충치와 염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
충치와 염증은 모두 세균이, 세균이 일으키는 일입니다. 어, 우리 피부는 어, 외부에서 세균이 공격해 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 각질이 생겨서 저절로 떨어져 나가는 마치 논개전법 같은 걸 구사하면서 뭐 우리 몸을 보호하는데요.
네.
어, 치아면은 단단하고 표면이 떨어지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균이 와서 자리를 잡으면 그 세균이 점점 증식해서 병을 일으킬 수 있는 좋은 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충치의 경우에는 우리 많이 알고 있는 뮤탄스균으로 대표되는 균들이 자리를 잡아서 어, 자기들의 음식을 먹이를 먹고 그러고 산을 내놓아서 이가 녹아 없어지는 게 충치고요. 그리고 잇몸 염증의 경우에는 진지발리스균으로 요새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그 균이 우리 잇몸에 자극을 줘가지고 우리 몸의 면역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염증이 일어나게 돼서 어, 잇몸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피도 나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교수님 뭐 설명을 아주 잘해주셨는데요. 피부는 그 농계전법, 농계전법으로 보호하지만 우리 치은은 그러지 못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환자분들 중에 물론 피가 난다거나 뭐 치아가 흔들려서 자신의 잇몸 질환을 인지를 하고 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그 자신의 잇몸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일반인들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교수님?
예, 염증은 일반적인 특징이 염증이 있는 부위를 빨갛게 만들고 또 부어오르게 하고 그리고 건드리면 쉽게 피가 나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잇몸에서 염증이 생기더라도 똑같은 과정을 겪게 되고 그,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림을 보시면 왼쪽에 잇몸이 생긴 염증은 잇몸 없는 염증과 비교해 보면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의 잇몸을 잘 보시면 부어 있고 빨갛게 색깔도 더 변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은 우리가 이, 이를 닦을 때 어, 이상하게 자꾸 피가 묻어 나온다. 그러면 염증이 어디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염증이 없는 건강한 잇몸과 염증이 있는 잇몸은 관리해주는 방법도 좀 달라야 되겠네요.
예, 염증이 없은, 없는 경우와 있는 경우에는 이를 닦을 수 있는 환경이 달라지니까 좀 달라지게 되는데요. 어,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어, 잇몸 뼈가 염증 반응으로 녹게 됩니다. 그러면 잇몸의 형태가 전형, 점점 변형되면서 어, 우리가 닦기 어려운 쪽으로 자꾸 움직여 가죠. 그래서 더 세심하게 칫솔질을 해야 되는 어, 그런 일이 생깁니다.
네, 염증이 있는 잇몸과 없는 잇몸은 칫솔질도 달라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그렇다면 약이 되는 치아 상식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정상 잇몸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칫솔질하는 게 올바른 것일까요?
정상 잇몸을 가지고 있으면 세균이 그 붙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쉽게 닦아낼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어, 그냥 늘 우리가 하는 정도면 되겠는데, 그래도 좀 포인트를 잡아보자면 어, 먼저 칫솔질의 목적으로 충치 예방 목적을 생각해 본다면 충치는 대부분 어, 우리 이의 홈, 이게 호, 쏙 들어간 자리에 생기기 쉽고 그, 그 외에도 맨 뒤에 어금니 뒤쪽에 칫솔이 안 닿으면 평평한 면에도 균이 살면 충치가 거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충치 예방을 위해서는 이에 홈이 있는 부분과 가장 끝에 잘 안 닿는 부분까지 구석구석 잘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잇몸 염증을 예방하려면 앞에 사진에서 보셨듯이 잇몸 염증은 어, 치아와 잇몸의 경계부에 균이 증식을 했을 때 염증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부위를 잘 닦아야 되고요. 그 부위를 잘 닦는 방법으로 제안된 것이 어, 그림에 보이듯이 어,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에 사십오 도 방향으로 솔이 닿게 들어가는 다면 그러면 그 자리를 잘 닦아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해서 잇몸과 치아의 경계부까지 충분히 닿을 수 있도록 칫솔을 위치시킨 다음에 거기서 그냥 쓱 빠지면 균이 안 빠지니까 돌려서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돌려서 이를 닦아주시면 그러면 충분히 다 잘 닦을 수 있겠습니다.
네, 교수님 근데 이제 어, 뭐 치아를 잘 닦는 것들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 저희가 보면 제일 뒷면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아까 사십오 도를 만들어 쓸어내리는 동작이 실제로는 그 하기가 쉬운 동작은 아니거든요.
예.
한번 그 모델을 통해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어, 모델을 통해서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어, 우선 칫솔이 예, 치아와 잇몸 사이에 이렇게 사십오 도쯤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고 여기에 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요 치아와 잇몸의 경계 부위, 경계 부위를 닦아주는 거니까 어, 사십오 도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돌려 닦으면 되겠습니다.
음.
돌려, 도, 돌릴 때는 이렇게 힘을 줘서 좀 누른 채로 돌려주시는 게 좋겠고요.
쓸어서 돌려주실 때는 솔, 솔이 치아 사이와 그 치-, 아까 치아와 잇몸의 경계라고 하신 그 저희는 치은열구라고 하는데요.
예, 예. 예.
그 틈에 꼭 끼는 듯한 느낌으로 좀 줘서 닦으면 훨씬 더 잘 닦이겠네요, 교수님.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거, 건강한 분들이 닦을 때, 제일 뒤를 닦을 때 가, 가장 포인트는 뭐냐면요. 여기 볼입니다, 볼.
예.
볼이 입을 크게 벌리면 볼이 팽팽해져서 칫솔이 들어갈, 볼이 팽팽해져서 칫솔이 들어갈 공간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입을 편안한 정도로 편하게 다물어 주시면 볼도 느슨해집니다.
음.
볼이 느슨해지면 이 칫솔이 이렇게 저 뒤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네.
이, 이 경우에는 사실 사십오 도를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사십오 도를 만들지 않고 그냥 이 잇몸과 평행하게 솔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채로 또 이렇게 문질러 닦으시면 이 맨 끝에 이까지 닿아서 이렇게 닦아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 그 특히 위쪽에 제일 마지막 치아를 닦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뺨을 적당 힘을 좀 빼고 다문 상태에서 칫솔을 이렇게 넣게 되시면 안쪽까지 쭉 칫솔이 이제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뒷면까지도 닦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칫솔모를 잇몸을 향해서 사십오 도가 되도록 하고 잇몸에, 잇몸에서 또 치아 쪽으로 회전시켜서 닦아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위, 아래, 오른쪽, 왼쪽 모두 다 그렇게 칫솔질을 해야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칫솔 균이, 균이 우리가 어디든 다 가서 자리를 잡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그렇게 닦아주셔야 하는 거고요. 치아 닦는 순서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이 씹는 면, 씹는 면에 대해서는 충치 예방을 위해서 우리가 닦는 거고요. 그러므로 그냥 위에 놓고 이렇게 문질러 닦되 이 홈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홈을 세게 약간 압력을 줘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금니 쪽은 약간 다무신 채로 칫솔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오다가 송곳니쯤 올 때쯤에는 약간 크게 벌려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질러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니 쪽은. 그리고 어, 이제 어려운 게 그 입 안에 혀 쪽과 입천장 쪽이 어려운데요.
네.
이, 이, 이때는 입을 어쩔 수 없이 크게 벌리게 되고요. 크게 벌리고 솔을 집어넣는데 솔이 이때는 사십오 도로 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치아, 저 칫솔에 앞쪽 부분만 이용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앞쪽 삼분의 일을 이용해서 좀 더 세밀하게, 꼼꼼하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네. 예.
그리고 앞니를 닦으실 때는 앞니에 이렇게 걸쳐서 이를 닦는 게 아니고요. 칫솔을 아예 안쪽으로 넘깁니다.
음.
넘겨서 이번에는 칫솔의 이쪽 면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닦아주셔서 사십오 도는 안 되지만 각도상 최대한 잇몸까지 닦을 수 있도록 그렇게
네.
어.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교,
칫솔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해야 되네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교수님께서 이제 몇 번 말씀하셨지만 세게 문질러야 된다.
네.
근데 이제 저희는 보면 그 굉장히 미세모라든지 가는 모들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맞아요. 더 비싸요, 그리고.
물, 그, 그렇죠.
음.
근데 미세모가 그 부어있는 염증이 있는 잇몸을 닦는 데는 굉장히 효과적이고 좋은 칫솔이지만 아까 씹는 면이라든지 그 매끈한 면을 이렇게 강하게 쓸어주기에는 약간 힘이 부족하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일반 모라든지 <clears throat> 오히려 건강한 잇몸을 가지고 계시다면 단단한 모의 칫솔을 쓰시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네. 또 요즘은 되게 다양한 모양의 칫솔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모양에 따라서 그럼 칫솔질 효과도 달라질 수 있는 건가요?
모양이 칫솔에서 중요하게 작용하는 거는 구석구석 닿을 수 있는가, 그리고 얼마나 효과적으로 많이 닿을 수 있는가의 문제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칫솔 머리가 먼저 중요한데요. 칫솔 머리의 크기가 너무 크면, 어, 입 안에서 구석구석 닦기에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칫솔 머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 좀 보기에 어린이 칫솔보다는 좀 크다 하는 정도. 요, 요 칫솔 정도면 그래도 구석구석 닦기 좋은데요. 요 칫솔 정도면 구석구석 닦기 좋은데 요거를 치아 크기하고 비교를 해보면, 어, 어금니 두 개 정도 크기가 되겠습니다. 어금니 두 개 정도 크기에 맞는 칫솔 정도면 좋고, 이보다 너무 큰 칫솔은 구석구석 닦기에는 서로 간섭이 일어나기 때문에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요새 나오는 모양 중에 요, 요 표면의 모양, 표면의 형태가 이렇게 평평한 것도 있고 올록볼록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그, 이를 닦을 때 요 이 사이 사이도 닦아야 되는데 올록볼록한 게 언뜻 보기에는 그 사이사이에 더 잘 적합될 것 같지만 어, 실제로는 올록한 부위가 꼭 여기 오목한 부위에 가서 닿질 않으니까 도리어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저희는 그냥 이렇게 평평한 칫솔을 가지고 잇몸에 힘을 주어 눌러주면 구석구석 잘 닿을 수 있다. 그렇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칫솔 모의 너비, 너비도 너무 넓으면 우리가 힘을 주어서 이렇게 닦아주려고 할 때 압력이 도리어 소리 압력이 세가지고 밀어내는 게 아니라 튕겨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 칫솔 모는 한 세 줄 정도 되는 칫솔모를 가지고 있는 칫솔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세 줄모, 네 줄모 칫솔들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예.
근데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칫솔이 뭐가 크면 막 한 번에 금방 쑥쑥 잘 닦일 것 같고 그렇게 이제 생각, 언뜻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적절한 크기의 칫솔을 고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잘 닦일 것 같아요.
예.
네.
요즘은 특히나 그 칫솔질 외에도 구강용품들이 많이 이제 알려지고 습관이 많이 되셔서 치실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볼 수 있거든요. 치실도 당연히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교수님?
예, 치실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요. 예전에는 치실을 사용하는 게 잇몸 건강에 필수적이다, 그렇게 예, 알려졌었는데 최근에 나오는 리포트에서는 치실은 우선적으로 치아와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함으로써 그 사이에 생기는 충치를 제거하는 데는 효과적이다.
네. 네.
하지만 잇몸 염증을 예방하는 데는 그리 큰 효과는 없는 것 같다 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
음. 네.
하지만 어, 그 인접면 충치라고 부르는 치아와 치아가 만나는 부분에 생기는 충치를 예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치실은 꼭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주의하실 거는 어, 치실을 사용하실 때 너무 센 힘으로 콱콱 밀어 넣으시면 잇몸이 충격을 받아서 잇몸이 치실 눌린 자국대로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아.
치실을 사용하실 때는 아주 부드럽게 잘 닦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잇몸이 건강할 때 올바른 칫솔질 방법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치아 모형과 칫솔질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설명을 들어보고 있는데 치간 칫솔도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오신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치간 칫솔은 이와 이 사이의 틈을 닦는 칫솔인데요. 정상적인 잇몸에서는 틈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틈이 없는데 억지로 치간 칫솔을 쓰는 경우에는 도리어 잇몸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안 하는 게 좋겠고요.
네.
음.
치간 칫솔이 적당한 그 저항감을 가지면서 통과되는 정도의 크기가 되면 그때부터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
음.
아.
치간 칫솔을 사용할 수 있는 이 사이의 틈은 잇몸이 없어지면서 점점 생기게 되는데요. 잇몸 염증이 생기면 이쪽을 보시면 여긴 정상적인 잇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상적인 잇몸에는 틈이 거의 없고요.
네.
근데 이제 잇몸 염증이 생긴 부위가 되면 이렇게 예, 이하고 잇몸, 잇몸이 뒤, 내려가게 되고 올라가게 되고 하면서 이하고 이 사이에 틈이 크게 뿌리 사이 틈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어, 여기 앞쪽에 크기가 작은 틈이 있는 경우에는 치간 칫솔의 크기가 작은 약간의 저항감이 있는 정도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요.
네. 어, 들어가네요. 예.
만약에 잇몸 염증이 생겨서 틈이 이렇게 커졌다. 그러면 이렇게 굵은 칫솔이 있습니다. 굵은 치간 칫솔로 요 사이에 이렇게 아, 약간의, 약간의 저항감이 있도록 이렇게 닦아주시면 그러면 되겠습니다.
어, 네.
각 자기 입안의 크기에 맞는 치간 칫솔을 사용하셔야 되고, 그 한 사람의 입이라고 사이즈가 다 같은 틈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음.
틈이 여러 가지니까 몇 가지 칫솔을 먼저 사셔서 탐색적으로 해보시고 적당한 저항감이 나는 칫솔을 그 자리에 잘 기억하셔서 약 두 가지 정도 쓰시면 될 겁니다.
네네. 음.
아마 두 가지 하면 되겠습니다.
네. 교수.
교수님께서 오늘 가져오신 치간 칫솔 같은 경우는 다회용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일회용이 아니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예.
얼마 정도의 기간을 두고 치간 칫솔은 교체를 해주는 게 좋나요?
아, 치간 칫솔은 보시다시피 어, 가운데 철심이 있고 철사심이 있고 거기에 옆으로 어, 솔이 심겨져 있는 모양이고요. 이 칫솔을 쓸 때 우리가 입안에 넣을 때 이 형태로 이렇게 넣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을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철사를 가지고 이렇게 구부려서 구, 구부린 모양으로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구부린 모양으로 자꾸 쓰다 보면, 구부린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데 쓰다 보면 에, 요 철사가 부러질 때가 있습니다.
어, 맞아요.
부러지면 더 이상 못 쓰는 거고요.
아,
예.
부러지지 않는데 한에는 계속 쓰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저는 이걸 좀 사용을 하면서 따로 치간 칫솔을 뭐 살균을 해야 되는 게 아닐지, 좀 세균이 번식하진 않을지 뭐 이런 부분이 좀 걱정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관리를 혹시 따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흐르는 물에만 씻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건지 궁금한데요.
예, 보통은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면 에, 균이 다 털려 나가니까
아,
예.
그냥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칫솔하고 똑같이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교수님 말씀 정리해 보면 칫솔도 너무 큰 거는 좋지 않다.
음.
그리고 치실도 너무 세게 이렇게 밀어넣으면 잇몸에 상처를 줄 수 있다.
음.
치간 칫솔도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해서 쓰셔야지 너무 작거나 너무 큰 거를 쓰면 좋지 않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 너무 과하면 좋지 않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러게요.
공들여 쌓은 탑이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칫솔질도 공들여 꼼꼼하게 해야지만이 치아 건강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원지 씨, 다음 질문은 뭔가요?
네, 어, 약이 되는 치아 상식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잇몸 염증으로 뿌리가 드러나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칫솔질을 해야 하나요?
예, 잇몸 염증이 심해지면 잇몸뼈가 없어져서 잇몸이 내려앉고 이 뿌리가 드러나서 그 결과 뿌리 사이에 큰 틈이 생긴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어, 내려앉은 치아 잇몸 경계 부가 저 위로 아니면 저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칫솔이 닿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드러난 그 뿌리면의 세균을 다 제거하려면 어, 크기가 머리가 더 작은 칫솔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더 세심하게 내 칫솔이 지금 저기까지 닿고 있나 하고 계속 체크하면서 닦아야 되겠고요.
음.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와 이 사이에 뿌리면은 일반 칫솔로 닦을 때에는 닿을 수 없으니까 치간 칫솔도 꼭 사용하셔야 되고 이제 그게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일반 칫솔이 잘 닿지 않아서 칫솔질이 힘든 어금니나 사랑니는 치간 칫솔도 사용하기가 어려운데.
음.
예, 그 다들 그런 걸 고민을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모양의 칫솔을 누군가 고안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예, 예, 요, 요런 칫솔인데요. 요 이름이 한국 이름이 아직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냥 뭐 영어 이름으로 뭐 맨 끝에 솔이 있다 그래서 end
아.
예, 터프트죠.
tuft, 혹은 이 칫솔 뭐 속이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unitufted라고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데
예.
네.
오늘은 그냥 소개하는 의미로 끝단 칫솔이라고 제가 이름을
끝단 칫솔. 예.
끝단 칫솔.
붙이겠습니다. 예, 끝단 칫솔이라는 게 있겠고요. 이 끝단 칫솔로 어, 잘 안 닿는 저 뒤를 닦는다 그러면 아, 볼이 있어서 일반 칫솔이 들어가서 여기 닦기, 더 뒤를 닦기가 어려워지는 경우에 그, 그 자리를 닦기 위해서 이렇게 생긴 칫솔을 가지면 요 접근이 뒤에가 쉽습니다.
아.
네.
이렇게 접근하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닦을 수 있고요.
아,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 칫솔의 또 장점은 뭐냐면 잇몸 염증이 심한 사람들, 이렇게 잇몸이 정상처럼 높이 있으면 일반 칫솔로 닦아주기가 좋은데요. 잇몸이 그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일반 칫솔이 여기 닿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볼이 너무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칫솔을 이용해서 닦아주시고, 특히나 아, 이런 칫솔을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겠고요. 요, 요, 요 경계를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겠고,
음.
예.
특히나 또 더 닦기 어려운 자리는 이 바깥쪽 면보다는 안쪽 면.
혀 있는 쪽.
예, 예. 혀 있는 쪽에는 일반 칫솔이 요 안에 닿기 어렵거든요.
예.
요 안에 닿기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 안을 요걸로 닦으시면 잇몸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더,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솔이 꼭, 꼭 끼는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요 잇몸 근처를 아주 깨끗하게 잘 닦아줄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어금니는 음식물이 끼기 쉽고 맨 안쪽 어금니 뒤쪽 이 잇몸도 꼭 닦아줘야 하는 만큼 끝단 칫솔 오늘 잘 기억하셨죠? 꼭 기억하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약이 되는 치아 상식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임플란트를 한 치아는 칫솔질을 더 꼼꼼하게 해줘야 한다고 하던데 맞나요?
예, 어, 그림에서 보시면 가운데에 나사 모양으로 된 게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 옆에 있는 건 어금니죠. 어금니의 뿌리 폭하고 임플란트의 폭을 보시면 임플란트의 폭이 어금니 뿌리 폭에 비해서 아주 좁죠. 그러면 그렇지만 어, 이는 원래 모양대로 만들어야 되니까 충분히 폭이 넓은 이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어, 그렇게 되면 저 임플란트 크라운과 잇몸의 경계부에서 어, 아주 급격하게 센 각도로 어, 만나게 되죠.
음. 네네.
그러면 그 각도에 생기는 홈은 칫솔이 닿아서 닦기가 더 어려워지는 자리가 되겠고요. 그래서 저 자리도 어, 매우 꼼꼼히 닦아야 되는데 어, 소홀해지면 바로 거기서 또 염증이 생깁니다.
음.
치주염처럼. 그래서 잘 닦아주셔야 되고, 그 방법으로는 일반 칫솔로 일단 열심히 해보시지만 불안하잖아요. 비싼 돈 내고 한 임플란트인데.
네.
그래서 어, 방금 말씀드렸던 치실로 옆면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끝단 칫솔로 그
네, 끝단 칫솔.
음.
잇몸하고 크라운 경계도 닦아주시면 그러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임플란트는 치아의 어떤 뿌리 형태처럼 조금 입체적이지 못하거든요. 단순하게 원통형의 어떤 디자인이기 때문에 치아와 임플란트, 임플란트 사이의 간격이나 임플란트와 임플란트 사이에는 어, 자연 치아의 사이의 간격보다 훨씬 넓은 공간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요. 그 사이로 음식물들이 자주 저류하게 되고 잘 안 닦인다면 임플란트 주변에도 염증은 생깁니다. 사실은 그 치아 주변보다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훨씬 더 잘 생기거든요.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꼼꼼하게 일반 칫솔로 닦으시고 그리고 끝단 칫솔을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궁금한 게 교정 치료를 하고 나면 받는 경우에도 그 칫솔질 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잖아요. 그럴 때 또 도움이 되는 또 방법이 있을까요, 교수님?
예, 대부분의 교정치과에서 어, 설명을 잘 해주시니까 교정하시는 분들은 이제 치료받는 치과의 설명대로 잘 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일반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교정장치가 이렇게 치아 옆면에 붙어 있어서 요 교정장치 때문에 어, 칫솔이 요 잇몸까지 닿는 게 어렵게 방해를 받습니다. 방해를 받기 때문에 어, 칫솔 모양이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간 이런 교정 환자용 칫솔이 또 어,
어.
네, 네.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칫솔을 이용해서 어, 교정기에 오목한 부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왔다
네.
음.
갔다 닦으면 어, 더 닿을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 일, 우선적으로 이 칫솔로 닦으시고, 그렇지만 사실 이 칫솔이 에, 이 위에 잇몸까지 잘 닦을 거라고 사실 자신은 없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사이를 치간 칫솔로 잘 닦으시고, 그리고 끝단 칫솔도 혹시 쓸 수 있다면 뭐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끝단 칫솔로 싹 문질러 주시면 그러면 아주 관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순서를 거의 적어놓고 <laughs> 칫솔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교정을 하시는 분들은 교정용 칫솔도 쓰셔야 되지만 일반 칫솔도 같이 쓰시는 게 좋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설측이라든지 구개측에는 장치가 안 붙어 있는 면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은 일반 칫솔로 닦으시고 교정기 주변은 교정 칫솔, 그리고 교정기 사이사이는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치간 칫솔이라든지 끝단 칫솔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쯤 되니까 이제 저는 이 부분도 궁금해집니다. 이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두 명 중에 한 명, 틀니를 착용할 정도로 틀니 사용자 수가 굉장히 많은데 혹시 틀니 전용 칫솔도 개발이 되어 있을까요?
음.
아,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라 틀니를 닦는 칫솔
네.
네.
아,
당연히 있습니다.
네.
틀니를 닦는 칫솔.
<laughs> 틀니 전용 칫솔.
<laughs> 예.
틀니를 이제 하고 계신 분들은 그럼 어떻게 칫솔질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예. 틀니를 하고 계신 분 중에도 이제 우리가 두 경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가 전부 없어서 한 전부 틀니, 그리고 이가 부분만 없어서 한 부분 틀니가 있겠는데요.
음.
음.
전부 틀니가 있는 분들은 닦을 이가 없으니까 틀니만 잘 관리하시면 되겠고요.
네.
부분 틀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부분 틀니를 건, 고, 고리를 거는 이가 있습니다.
음.
그 이에 대부분 그 음식물 찌꺼기나 세균이 제일 많이 달라붙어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고리가 걸리는 이를 최대한 내 칫솔로, 그리고 끝단 칫솔로 또 잇몸까지 열심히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틀니 자체를 닦는 거는 일반 칫솔을 사용하시면, 어, 안 좋고요. 그리고 거기에 치약까지 쓰시면 더 안 좋습니다.
네.
아.
틀니는 그 표면을, 어, 매끈하게 만들어서 끼워드린 거거든요.
네.
근데 칫솔로 문지르면 스크래치가 생겨서 도리어
아.
네.
거기에 때가 끼고 색이 검게 변하고
음.
음.
그래서 손해입니다. 그래서 권장하기는 틀니 관리는 중성 세제를 쓰시거나
검게. 네.
음.
아니면, 어, 틀니 전용 세정제가 있습니다.
네.
그것으로 관리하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자, 오늘 뭐 그 양치질 법에 대해서 잘 설명드리셨겠지만 임플란트나 틀니를 하고 계셨거나 그리고 교정치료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특별하게 더 꼼꼼하고 세심한 그 양치 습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아해 보세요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구강 관리의 첫 번째도 양치, 두 번째도 양치, 세 번째도 양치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꼭 그 건강한 치아와 잇몸 관리 하시기 바랍니다.